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산자부로 넘겨라. 박 한마디에 통상교섭본부는 해체됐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조선일보 이하원 외교안보 에디터님의 스토리입니다. 뉴스 일에 따르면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이천십삼 년 이월 십삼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회의에서 정부 조직 개편 때 통상교섭본부를 외교통상부에서 떼어내 산업통상부로 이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했던 미국 무역대표부 부대표를 지낸 웬디 캐룰러 아시아소사이어티 정책연구소 부회장이 십육 일 트럼프 미 행정부의 상호관세 부과를 보름가량 남겨두고 주요한 지적을 했습니다. 캐룰러 부회장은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주최 화상회담에서 한국이 미국과의 협상에 집중하려면 한국 국내 이해관계자 간 정책 조율을 서둘러야 한다고 하면서 지금 시간은 한국에 유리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부대표로 한미 자유무역협정 협상의 핵심적 역할을 했던 그는 구체적으로 이같이 조언했습니다. 당시 한국 협상팀을 이끌었던 외교통상부보다 현재 산업통상자원부가 조율 과정에서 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같은 부처들은 산자부 원하는 대로 그냥 따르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산 삼십 개월령 이상의 소고기 수입 문제 등 농산물 개방과 관련 산자부 소속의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농림부를 설득하는 데 한계가 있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크룰러는 한국 협상팀이 워싱턴 디씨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지만 새 정부 출범 초기여서 본국에서 할 일도 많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사정에 밝은 커틀러의 언급은 한국이 직면한 최대 현안인 관세 협상에서 대미 협상 못지않게 대내 조율이 주요한 과제임을 시사했습니다. 정말 옳은 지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